제조사로서 저희 제품을 더 일찍 소개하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. 저희는 독일 제조사로서 모든 비디오는 실제 제품을 촬영한 것이므로 여러분께서 받으실 제품의 실제 효과를 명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팬들의 제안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에 업그레이드된 blower를 출시하였습니다. 이 blower는 십삼만 알피엠의 고속 터보팬을 장착하여 모든 구석과 틈새의 먼지를 쉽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노즐을 결합하여 바람, 가스 주입 기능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정과 자동차 청소뿐만 아니라 야외 캠핑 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크기도 작아 휴대 및 보관이 편리합니다. 현재 공장 직판으로 판매 중이며 지금 구매하시면 평소보다 절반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한정 기간 동안 두 개 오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이니 서둘러 구매하세요.